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제가 작년부터 노래를 불렀던 타이탄 크리티컬, 그걸 노리는 그날이 왔습니다. 지금 전스 중복 하나 있고 명예코인도 부캐 있던 거 100만 개 옮겨서 300만 개 맞췄거든요. 이걸로 구입하면 됩니다. 구입을 할게요. 그리고 이거 창고 이동 되냐고 물어보셨는데 이 상자채로는 창고 이동이 안 됩니다. 근데 여기서 법서 나오잖아요. 한 번 더 열면 잘 골라야 돼. 타이탄 라이징. 이 법서체는 창고 이동이 또 된다는 거. 이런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지금 타이탄 라이징 또 뽑았는데 배우면, 아, 순간 당황했네요. 저기 없어가지고. 여기서 카드 확정하고, 아무튼 이렇게 배워서 합성이 2장 됐고 신화도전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신화도전은 실패하겠죠. 확률 11%이기 때문에 솔직히 기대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내가 바라는 건 하나, 단 하나입니다. 단 하나. 타이탄 크리티컬. 이거 나와주면 돼요. 진짜로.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300만 개 모아서 전설 스킬북 상자 1번을 구입했었어요. 그러면 이제 타이탄 인피니티를 배우고 싶어지잖아요. 그건 전설 스킬북 상자 2번에 있거든요. 그래서 600만 개를 다시 모았습니다. 그래서 1번 사고 2번 사고. 그런데 그때 1번에서 타이탄 라이징, 그 전에 배웠던 걸 똑같이 선택했어요. 그래서 중복이 생겼고, 그리고 이번에 세 번째 다시 한번 300만 개 모아서 1번을 구입한 겁니다. 그리고 드디어 도전을 할 수 있는데 이거 알비노만 돌리고 도전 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떨리네요. 그런데 설마 신화가 뜨는 건 아니겠죠? 신화가 떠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합니다. <laughs> 아니지, 너무 좋지, 신화가 뜨면. 그런데 솔직히 뜨겠습니까? 신화 말고 진짜 타이탄 크리티컬, 타이탄 크리티컬 제발. 바로 갑니다. 아니야, 뜸을 한번 드릴까? 아니야, 바로 가. 제발. 노란색 회오리가 그냥 쳐버리기를. 회오리! 아, 제발 타이탄 크리티컬. 그렇지! 아니구나, 이거 데스페라도구나. 나 잘못 봤어. 타이탄 크리티컬인 줄 알았어. 아, 전혀 다르게 생겼구나. 나 미쳤나 보다. 아, 전혀 다르게 생겼네요. 아, 이거 데스페라도구나. 다시 뽑기는 9900 다이아. 오바죠? 확정해야죠. 내가 이럴 것 같아서 데스페라도를 안 배웠던 겁니다.
본의 아니게 3전스가 되어버렸고요. 다음번에 다시 기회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지금 이게 이력이 되겠죠. 그래서 6월이나 7월 그때쯤에 스킬 TJ 한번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스킬 TJ로 한번 도전하고 그때 이제 중복 아니면 타이탄 크리티컬이 걸리기를 바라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뭐다? 300만 개를 다시 한번 모으겠다, 이 말입니다. 그래도 데스페라도 배웠으니까 써볼까요? 아, 몰랐어. 사람한테만 써지네요. 그래도 배웠는데 좀 써보고 싶은데. 내신 캐릭을 갖고 왔습니다. 오, 다시 한번. 오, 아, 타이탄 크리티컬인 줄 알았는데. 아, 그리고 이것도 있습니다. 아, 설벽에서 괜히 내려왔다. 영스 중복 하나 있어가지고 이거 강화 한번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성공하겠죠. 66.7%인데 조금 후달리긴 해요. 예전에 두 번 실패했던 경험이 있긴 있거든요. 근데 설마 또 실패하겠냐고. 이건 될 거라 봅니다. 반짝! 와, 아우, 진짜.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편안한 밤 보내세요. 감사합니다.